네, 천백칠십이 번. 자, 다음 조건을 모두 만족시키는 자, 정수입니다. 정수 x의 개수를 구하시오라고 했죠. 자, 우리 루트 두 개 곱해서 마이너스 튀어나오는 경우, 루트 두 개 나누어서 나누기 튀어나오는 경우, 우리 복소수에서 했었죠. 우리 복소수에서 자, 루트 a하고 루트 b를 곱해서 자, 마이너스가 튀어나오는 경우는 딱 한 가지라 그랬잖아. 언제였습니까? a도 음이요. 자, b도 음일 때죠. 자, 여러분 등호부터도 상관없죠, 여러분. 자, 나누기일 때도 볼까요? 자, 루트 b분의 루트 a에서 마이너스가 튀어나오는 경우 있었죠. 이때도 딱 한 가지였습니다. 자, 뭐가 음수일 때, 자, 분모가 음수이고, 자, 분자는 영보다 크거나 같아야 됩니다. 이 영이어도 상관없죠. 그죠? 영이어도 영은 마이너스 영이니까 성립합니다. 그죠? 자, 그래서 우리 가조건에서는 자, 이거고요. 자, 나조건에서는 어, 이거를 얘기하거든요. 그래서 우리 자, 가조건부터 정리를 한번 해보죠. 자, 그럼 가는 뭐다? 둘 다 영보다 작거나 같아야 된다라는 거예요. 자, x 빼기 칠도 영보다 작거나 같고, 자, x 빼기 이도 영보다 작거나 같아야 되죠. 자, 그러면 x는 칠보다 작거나 같아야 되고 x는 이보다 작거나 같아야 되니까 자, 공통범위 구할 수 있겠죠. 이는 여기 있고요. 자, 칠은 여기 있지 않습니까? 자, 그럼 공통범위는 누구야? 이보다 작거나 같다. 이게 공통범위가 되겠죠. 가 조건을 풀면 이겁니다. 자, 이제 나 조건이에요. 나 조건은 자, 분모가 음수여야 돼. 얘가 음수고요. 얘는 영보다 크거나 같아야 돼. 자, 그래서 x 빼기 칠은 어, 음수고, 자, x 플러스 오는 자, 영보다 크거나 같더라. 자, 그래서 x는요. 자, 칠보다 작고요. 자, x는 마이너스 오보다 크거나 같으니까 자, 공통범위는 어떻게 됩니까? 마이너스 오보다 크거나 같고 칠보다 작다 이렇게 되잖아. 자, 이게 나 조건의 해가 되는 거죠. 자, 가나를 모두 만족시켜야 된다라고 얘기를 했어요. 자, 그래서 이 둘의 가나의 공통범위를 구해주시면은 자, 마이너스 오보다 크거나 같고 자, 이보다 작거나 같다 이렇게 되겠죠. 자, 정수 x의 개수를 물었어. 얘들아, 등호가요. 이렇게 둘 다 이렇게 등호가 있는 경우는 자, 이에서 자, 마이너스 오를 뺀 다음에 일을 더해주는 거고요. 자, 등호가 이렇게 한쪽에만 있을 때는 큰 거에서 작은 거를 빼기만 하면 돼요. 자, 등호가 둘 다 없을 때는 큰 거에서 작은 거를 빼주고 일을 빼주는 거야. 자, 근데 이게 둘 다 등호가 있으니까요. 자, 큰 거에서 작은 거를 빼주고 다시 일을 더해주셔야 돼. 이거 잘 모르겠으면은요. 그냥 음의 정수 다섯 개고 영 한 개고 양의 정수 두 개니까 합해서 여덟 개 이렇게 하셔도 상관없습니다. 자, 그래서 답은 몇 개 나와요? 예, 여덟 개가 나오겠죠. 자, 그래서 답은 오 번이 됩니다.